오케이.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오.
어떤 개새. 아. 너 뭐했냐 또. 아, 씨발, 저 갈게요. 수고하세요.
<laughs> 오늘 렘넌트 여기까지 하도록
진짜 싫어.
왜?
하겠습니다.
왜? 찹튜브. 뭔데?
<laughs> 이거
이 새끼들
왜?
해본 사람만 아는 사람.
존나.
뭐야? 왜? 뭔데? 왜? 뭐야? 왜? 뭔데? 왜? 뭐야?
아, 나 갑자기 배가 안 좋아.
뭐야?
나 속이 안 좋아.
뭐야?
나 가볼게.
뭔데? 뭐야? 왜? 뭔데? 뭐야?
안녕.
뭔데? 뭐야? 뭔데?
수고하세요.
뭐야?
수고하세요.
뭐야? 뭔데? 뭔데?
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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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비.
뭐야? 에?
언니 깨줘.
어?
나 갑자기 나 똥 마려. 나 배 아파. 똥 마려. 나 가야 될 것 같아.
왜? 뭔데?
아, 근데 이거 지금 깨는 거 맞나?
뭐야? 왜? 뭔데? 뭐야? 뭐야? 뭔데? 뭐야?
<laughs>
뭐지? 왜지? 뭐지? 진짜? 뭐지? 왜지?
가자.
아, 제가 13구역 갔다 오자 했잖아요.
뭐지? 왜지?
아, 이게 나올 줄은 몰랐죠.
아이, 진짜.
뭐지? 왜지? 뭔데?
해보자.
물 뭐지? 물 뭐지?
아.
진짜 물 뭐지?
찹바.
예? 왜? 빨리 와!
<laughs> 아니, 가봐, 가봐. 가봐, 빨리.
뭔데? 뭔데?
가, 가봐, 가봐, 가봐.
뭐지? 뭔데?
언니 가봐, 가봐.
뭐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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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네.
뭐지? 저 동상이요?
<laughs> 이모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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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냐, 사양아?
뭐지? 뭐지?
저거 원래 처음에는 안 일어나고.
아, 그랬나?
뭐지? 왜지? 저 가요, 님들?
왜 조용하지?
그거 오시겠어요? 제가 혼자 파밍을 할 순 없잖아요?
3.
개 아파.
나도 아파.
의사쌤! 닥터! 피가 1씩밖에 안 나는데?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독타?
아, 저
얘 잡는 거 맞아? 닥터!
가는 중, 가는 중.
닥터!
야, 저 새끼 나 버리고 갔어, 고차비 개.
곤규 힐 주겜.
아니, 그렇다고 저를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곰님 일로 오세요!
아니, 저 새끼.
뭐야, 같이 빠지는 거 아니었어?
안 돼, 힐!
근데 얘 왜 피가 안 달아?
나 왜 피가 안 차? 아, 힐 끝났네, 이런 쌍.
아니, 얘 왜 피가 안 달아?
피가 왜 안 달지, 근데 진짜로?
근접도 아니죠, 이거?
예, 근접도, 얘 그냥 얘가 센 거 같은데요?
공략법이 따로 있대요.
이거 뭐?
제가 그 폭탄 열매를 던지는데 거기로 유도한 다음에 폭탄 열매 터치시면 데미지 들어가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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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이거 왜 기억나냐?
아! 어떤 새끼?
저 아니에요.
잠깐만, 나 위험한데? 아, 나 죽었다.
안 돼. 댕댕 다녀와!
Help! 댕댕이 안 오는데?
댕댕 다녀와!
댕댕이래.
댕댕 일로 와! 댕댕 이거 살려!
이거?
아니, 아니.
새끼가. 아무리 탱커가 씨발,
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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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요. 오해요.
아무리 탱커가 박해받는 직업이라지만 이거 저거는 좀.
오해요. 됐다, 떨궜다. 이거 저.
나이스,
나이스
아야.
좋았고.
힐.
야, 얘 왜 안 죽어?
뭐야.
어, 뭐야?
사라졌어.
어라, 왜 안 죽지?
그냥 사라졌네? 뭐야, 이거 버그인가?
오잉?
양아치 새끼네.
빰, 빰, 빠밤, 빰, 빰빠밤.
저 보라색 아이템을 가지고 올 용자는
카에올라의 눈물.
어? 카이올라의 눈물을 왜 거기서?
어머?
어? 찹? 어?
냠.
어? 어?
어라?
<laughs> 고참이
어?
저
납치당했어.
어?
납치당했어요.
어?
뭐지?
쟤 갑자기 쑥쑥 살았어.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야, 쟤 컷신 본다. 좆됐네.
시작이다.
어, 뭐야?
근데 우리 어떻게 가 근데? 쟤 혼자 납치당했어 여기서.
원래 그렇게 시작해요, 멀티에서. 그래서 저희 달려서 나가야 돼요, 저기까지.
근데 아, 쉣.
아야!
차비 버텨. 우리 금방 갈게.
저 곧 죽을지도?
아니야.
잠깐만, 이거 물이라서 못 나간대?
댕댕이가 살려줄 거야, 버텨!
어, 잠깐만, 이거 물이라서 못 걸어놔.
맞아. 그래서 역 같다는 거야.
거기로 가면은 사다리 타고 올라가셔야 되는데?
아하.
어? 아, 괜찮아?
튀어!
아, 뭐 가는 시간 비슷하네. 개멀어! 멀티 편의성 좀!
아야! 뒤짐.
아, 에반데? 우리 지금 열라 뛰어.
사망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할만해, 할만해, 그래도.
화이팅, 화이팅!
야, 한 새끼 안 들어오는데? <laughs>
아, 기운다, 기운다, 기운다.
너, 나 봤어.
엄매, 아프다요.
눈치가 빠르네.
뒤진다.
<laughs>
깔아. 깔아.
어, 나 곧 죽어요.
빨리 깔아.
나 곧 죽어요.
아, 예.
죽이라우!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팀 나이스.
아니, 이거. 야, 잘했다. 야, 이거 우리 원래 벽 아닌가, 이거?
이지.
첫 번째 벽이긴 하죠.
아, 두 분 너무 호들갑이었는데?
뭐지? 아니, <laughs> 이 새끼. 악몽으로 바꿀까요, 난이도?
허허.
그럴까요?
두 분 너무 호들갑을 심하게 떠시네.
센 척 개빡치네.
허허허허. 아유, 무슨 척이 아니라 뭐 두 번만
허허?
아, 근데 이게 3인이라 그런가 보다.
했겠으면은.
확실히 멀티랑 이게 좀 쉽다.
좋은데? 와, 저 새끼가 이렇게 끝났다고?
좀
뭔가
<laughs>
허무하게 쉽게 잡네?
납득이 안 되지 왜 나는 저 새끼한테 진짜 뼈랑 살이 분리됐었는데? 아, 첫 보스라 난이도가 좀 낮나?
원래 물량이 깡패야.
네.
여기 심지어 잘하는 사람 셋 있다 보니
어? 아, 아니구나.
셋?
난이도가 좀 이지할 수밖에 없지.
왜 셋이죠?
아, 웅님 빼고 둘.
아, 그래.
어, 잠깐만!
어?
응?
붉은 달.
어?
어,
진짜?
이게 붉은 달이야?
붉은 달 아닌가 저거?
어, 그러네?
붉은 달 맞잖아. 붉은 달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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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잠깐만.
뭐야?
참, 이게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이 붉은 달 뜰 때만 나오는 몹이 있어.
네.
걔를 잡아서 걔 소재를 얻어야지 나중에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날벌레, 날벌레. 아, 이거 맨 처음에 시작할 때 폭풍우 같은 날씨 이펙트 때문에 맨날 헷갈려서 봐야 되는데.
날아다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 나가기만 하면 된다는데?
저기 나 쏘는데 보여?
어, 네.
저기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날벌레 같은 거.
아, 저거?
저거 죽이기만 하면 알았어.
저거, 저거, 저거.
혈월정수. 그래, 저거 모아야 돼.
혈월정수.
저거 모으고 다시 그 스킬 체크포인트 찍어서 화투불 앉아서 다시 부활시키고 반복하면 되거든?
어. 어. 어, 잡으면 날라오네, 알아서.
아아아.
여기 그리고 날아다니는 애들 많아.
같이 가요. 어, 저거 뭐야?
인사하고 와.
꿀 빨아야 돼 이거. 언제 또 올.
안녕하세요.
아, 그거 얻었어? 그랬구만.
저희가 죽인 사람이 얘 언니라는데요.
뭐 어쩔 수 없지.
안타까운 거지?
그걸 왜 깝쳐. 우리 누굴 죽였는데?
이거 카에올라의 눈물 얘한테 줘도 돼요?
그거 뭐 본인 마음대로 해.
줘도 됨, 줘도 됨. 맘대로 해.
줘봐.
비애를 줬어요. 무기, 권총.
무기일 거임. 무기 짱 이쁜데?
그거 난 안 줬는데? 오!
석궁인데? 누나 뿔 뜯어서 만드는 것 같은데?
무기 이쁘다. 석궁.
그치?
응.
어우, 격추.
오!
나 굉장히 수상한 걸 하나 발견한 것 같습니다.
뭐죠?
뭐요?
벽인데 누가 봐도 이건 비밀문 같이 생긴 벽인데 여러분 이거 좀 보시죠. 이거 가까이 가면 뭔가 홀로그램처럼 이게
오! 오, 뭐야 이거?
우와!
뭔가가 뭔가 그죠? 어, 뭐야 이거 굴러 뭐야?
오!
우와!
아, 올라가는 거였구나.
오잉?
우와!
우와!
Oh yeah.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
개쫄잖아.
오, 쉣!
아우 쉣.
쉣. 자자자, shield, shield, shield.
좋아요 좋아요. 어그로 끌겠습니다. 아, 쉴드 개꿀.
약한데? 나이스! 약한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요 왼쪽에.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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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잠깐만. 야, 너 그거 아픈데? 잠깐만.
우와! 잠깐만.
나한테 몇 개를, 나한테 몇 개를 던지는 거야, 미친놈!
내가 해치웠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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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여기 상자 있어요.
얼마나 맛있는 게 있나?
상자 뜯어버려.
딱 봐도 상자 때깔이.
오. 오.
오, 궁수의 문장?
어?
언니!
오! 투사체 속도가 200% 증가, 20% 증가하고 무기 충전 시간이 25% 감소?
난가?
고공수 건데?
오, 에, 私? 오케이, 간다. 내 거다. 예!
예.
보스방인가 본데요?
어우, 벌써?
기억이 나는구만.
아! 잠깐, 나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오잉?
내가 이 게임 엔딩을 보진 않았지만 거의 다 봤던 걸로 기억해서. 아, 잠깐만, 나 들어가기 싫어. 나 구경하는 거. 아!
어머.
안 들어가졌는데? 아, 컷신이구나,
컷신 보이니 혹시?
아니요?
컷신.
아이 미친.
보인다.
컷신 같이 보자.
아, 들어와 들어와 같이 봐. 대머리다 대머리.
우와!
잠깐만, 이게 뭐지? 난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본 적 없어요?
내가 본 거 이거 아닌데 뭐지?
우와, 디아블로 못생기게 생긴 버전 같아.
이 친구 두 번 나옵니다.
아우. 아!
아야.
아씨. 잠깐만, 난 어떻게 때려? 근접으로 그냥 총질해야겠다. 아파. 이런 썩을.
뭐야! 아유, 사이 뚫려있네. 아, 진짜.
아, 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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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총알 다 써.
갓.
<laughs> Nice.
하.
아, 우리 아무도 안 죽고 다 깼다, 야.
우와, 역시,
Nice nice.
잘했어.
차비 언니 나이스.
역시.
역시 자네야.
역시 차비 언니가 게임을 잘해.
아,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지.
오, 마법으로 변하는 줄 알았네, 해리포터처럼.
휴.
<laughs> 차비야, 일로 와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상자 열어봐.
아, 저 잠깐만 쉬다가 저 물 좀 떠올게요.
지금 고차비 직진!
요.
우와!
오.
탑, 여기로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어.
어?
언니가 해줘.
죽었어.
어?
<laughs>
뭐래?
아, 난감하다 진짜.
죽었.
차비야,
네. <laughs> 어.
그렇게 갈 줄은 몰랐다 정말. 어떡하냐 너를.
고민고민.
야, 정말
다음부터는 좀 더 조심해보겠습니다. 오, 또 떨어질 뻔.
진짜 안 돼.
휴휴.
근데 이 맵 왜 기억이 나지? 이거 낙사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 있는 데로 오세요. 나 여기 기억났어.
네.
씨발.
근데 뭔가 안 좋은 기억인가 본데?
아! 이거 내가 알기로는 여기 위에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어, 뭐야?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어?
씨발. <laughs> 진짜 땅 좀 봐!
뭐야? 아니, 뭐야?
땅 좀 봐, 제발.
어?
땅을 보라고, 땅을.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어?
바닥이 꺼져 있잖아.
계단 아니었어요?
계단 없었어요, 땅 좀.
아니, 뭐야?
계단이 어딨어.
아니, 맵을 그지같이 만들었어.
역시 역시 언니야. 그니까 그니까.
강아지만 남아 맨날.
멍멍아.
존나 불쌍해.
얘 가운데 말 걸어.
제가 도와드릴까요?
바이바이 하시죠.
쓰레기! 사람 인성이 왜 그렇게
나.
안 되나?
못됐어요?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얘 이미 하반신이 거의 나무한테 먹힌 거야.
끝났다.
그래서 얘랑 말해가지고 언니가 이제 숨통 끊어주면 돼.
에헤.
상호작용해봐. 다시 한번 더 말 걸어봐.
말 안 걸리는데? 응.
그냥 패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런가? 어, 아 그냥 패는 거구나.
어? 와!
나이스.
자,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저씨 죽으셨나? 짜잔. 안 죽었다는 사실.
짠짠. 뭐야?
괜찮으신가요? 아 맞아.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대화할 게 없어.
오잉?
이 아저씨는 말이 개 많은데 다 쓸모없는 말이라서 그냥 가도 돼. 왜냐면 내가 다 대화를 해봤거든. 진짜 실망이 컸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악소테크.
안 돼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안 돼. 나 오래 할 줄 알고 잠도 자고 왔는데.
그니까
진짜 일한다고 그냥 가니?
수고!
짧게 하지.
썩 꺼져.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가!
가버려.
수고, 수고!
가!
고생했어.
네.